질문을
네.
할지도 모른다.
네.
나는 어, 여기에 아니다. 매우 특별한
네.
아, 이게 무슨 뜻이었지? 아, 사유가 있지 않으면 나는 강력하게 제안한다.
네.
당신에게 현재 직업으로부터 사퇴하지 말라고.
네.
오직 어, 구두 계약 또는
네.
정보의 이메일, telling인가 주소인가요?
어, 어, telling이요?
네.
아, 이거 tell에서 오는 단어 같은데, 그죠?
아, 당신에게 말하는
tell. 아, 네.
이런 건가요?
네.
이메일.
네.
음, 당신이 가질 현재 직업.
네.
나는, 아이고,
네.
어, 나는 나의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